중국과 러시아가 이번에도 반대할 가능성이 것으로 관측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쪼아쪼아입니다.
지난 5월 안보리는 미국의 주도로 추가 제재 결의안을 표결에 붙였지만 중국과 러시아의 거부권 행사에 막혀 통과시키지 못했습니다.
강아지 나이 6살이면 혼자 산책 갈 정도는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래서 마루에게
중국은 이번에도 원칙적인 입장만 밝혔을 뿐 안보리의 제재에 대해서는 즉답을 피했습니다.
아이고 우리 새끼 마루야, 너도 이제 6살이고 다 컸으니까 혼자 산책 갔다 와 하면서 산책을 보냈습니다.
앞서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지난 14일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 만나 북한이 장거리 미사일 실험과 핵실험에 관여해선 안 된다는 점을 분명히 하는 것은 중국의 의무라는 점을 확실했다고 밝혔습니다.
여러분, 강아지가 6살이 됐으면 혼자 밥 먹고 똥 싸고 오줌 싸고 산책하고 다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연합뉴스 한미입니다. 이어서 국회로 가보겠습니다.
그게
이태원 참사 국정조사 특위 명단 제출 시한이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인생이에요.
국회 취재기자 연결해 자세한 상황 알아보겠습니다.
이런 말을 들으면 뭔 개지랄 하고 있냐고 헛소리하냐고 하실 텐데, 네, 장난 맞고요.
장은희 기자, 주말 사이 여야 협의에 진전이 있었습니까? 네, 국민의힘과 민주당은 여전히 입장 차이만 확인하고 있습니다.
축구공 잃어버렸는데 찾았어요.
앞서 국회의장은 내일 정오까지 국정조사 특위 명단을 제출하라고 교섭단체인 두 정당에 요청했는데요.
잠시만. 축구공 잃어버렸는데 찾았어. 와, 진짜.
국회의장에 제출한 시한까지 이제 하루도 채 안 남았지만 진행중인 협상과 연결한 국민의힘의 입장과 국정조사도 해야 한다는 민주당 간 입장 차이는 좁혀지지 않는 모습입니다.
아, 이거 찾았어요, 저. 옛날에 샀는데 잃어버렸거든요. 이걸로 놀을까? 공원에 가가지고. 공원에 가지고 축구 차고 놀까?
국민의힘 정진석 비대위원장은 오늘 페이스북을 통해 민주당이 압박하는 국정조사는 기승전 이재명 타령이라며 이에 응할 수 없다는 입장을 다시 밝히기도 했습니다.
와, 이거 진짜 오래돼가지고 누래됐다, 누래됐어. 몇 년 전에 샀거든요. 진짜 대박이다. 이거 너무 오래돼가지고 누렇게 떴어.
국민의힘은 내일 오전 의원총회를 열고 의원들의 의견을 다시 모을 예정이지만 최종 입장에 큰 변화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원래 하얀 공이었거든요. 누렇게 됐다, 진짜. 착색된 줄 알겠다.
작자 정의당, 기본소득당은 국민의힘 특위 명단 구성을 마치고 내일 제출을 앞두고 있습니다.
원래 이 부분, 팬더 얼굴 부분이 하얗거든요. 근데 너무 오래돼가지고 먼지에 찌들어가지고 지금은 퇴화됐어요.
야3당은 국민의힘이 계속 반대하더라도 이번 주 목요일에 예정된 본회의에서 국정조사 추진 계획서를 처리한다는 방침입니다.
아무튼 나중에 제가 공원에 가서 공을 신나게 차도록 할게요.
검찰이 탄핵 대표인 정진석 구속영장실질심사회에서 검찰 수사를 거부했다고 밝혔는데요.
마치 불꽃을 날리는 피구왕 통키처럼 저는 슬슬 날리겠습니다.
오늘 여야 합의는 어떻습니까? 네, 국민의힘은 오늘도 이재명 대표를 겨냥해 파상 공세를 이어갔습니다.
피구왕 통키가 뭐죠? 저는 잘 모르겠는데 센씨 라고 할 것 같아.
또한 민주당 일부 의원들이 어제 서울시청에서 열린 이른바 대통령 퇴진 촛불 집회에 참석한 점도 부각했습니다.
나이 어리신 분들은. 피구왕 통키도 제가 태어나기 전에 많은데요.
박정하 수석대변인은 인터뷰에서
알게 됐어요. 우연치 않은 기회에 알게 됐어요.
신뢰하지 않았다며 민주당 의원들이 이재명 대표 방탄의 도구로 전락했을 뿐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저는 옛날 사람 아니랍니다. 지금은 뉴스 보고 마루가 산책 갔다 오길 기다리고 있어요.
어제 검찰 수사를 강도 높게 비난했던 민주당은 오늘은 별다른 반응 없이 정국을 예지주시하고 있습니다.
사실요, 이웃 아저씨한테 맡겼어요.
이재명 대표는 내일 당 최고위원회인 최고위원회에 예정대로 참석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웃 아저씨가 마루를 좋아해가지고
추측중인 정진상 씨
가끔 산책도 시켜주시고 하거든요. 목욕도 시켜주시고. 내가 잘 못하니까 좀 친해요, 그 아저씨랑. 그래서 사진도 올렸잖아요, 내가. 남자친구 아니고요. 동네 아는 사람이에요. 아무튼 저는 축구공도 찾았겠다. 슛을 날리면서 끝내도록 할까요? 피구왕 통키!